저분자 혁신 신약 후보 물질 GM-60106을 개발, 임상 2a상 IND가 2025년 4월 미국 FDA 승인을 받아 글로벌 신약 도전 가능성을 입증한 JD BIOSCIENCE. 안진희 대표가 이끄는 이 회사는 지방간염 등 대사질환 치료제를 목표로 안전성과 효능을 갖춘 신약 후보를 창출하며 K-바이오의 글로벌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JD바이오를 창업하게 된 것은 2017년이고요. 저는 지난 20년 이상 신약 개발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렇게 신약 개발 연구를 진행해 오면서 좋은 연구자, 좋은 의사 과학자들을 만나게 되었고, 새로운 개념의 신약을 개발하고 싶어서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 저희가 개발해온 화합물이 되겠고요. 이 화합물이 2025년 5월 미국 USFDA 이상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본 약은 간에 관련된 약이고요. 이렇게 지방간인 상태가 오래 유지되는 경우에 이제 간에서 염증이 유발되게 되고 또한 또 간이 딱딱해지는 섬유와 간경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약은 간에 염증이 생기는 것과 또 간이 딱딱해지는 것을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7, 8년에 걸쳐서 어떤 새로운 물질을 개발하고 임상 1상을 완료하고 최근에 미국에서 임상 2상 승인을 받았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이 물질이 이제 2상, 3상을 거쳐서 최종 FDA 승인을 받는 게 최종 목표가 되겠고요. 현재 상황으로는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것 또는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이것이 기술 이전되는 것 또는 파트너와 같이 공동 개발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열어놓고 지금 향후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전 세계 시장의 한 5%밖에 되질 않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수의 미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글로벌 진출이 가능하도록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새로운 질병들은 생겨나고 있고요. 새롭게 생겨나는 질병에 대한 치료제가 개발이 필요하고 질 높은 삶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은 아마 지금까지의 약과는 또 새로운 개념인 것 같아요. 지금 계속적으로 사이언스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첨단 바이오 기술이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은 새로운 질병, 더 좋은 삶의 질을 높이는 연구가 되지 않을까.
50 넘은 나이에 사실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늦은 창업이 되었지만 사실 그동안에 오랜 연구 경험이 바탕이 되어서 회사를 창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학생 창업 이런 경우에는 아주 높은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경험이 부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롭게 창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높은 열정도 중요하고 한편으로는 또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해서 기술과 열정 두 개가 합쳐지면 훨씬 더 창업 후에 성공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